호도도도도도. 야! 근데 이제 저녁 시간 되면 좀 나아질걸? 어! 홀룰룰룰루. 아, 똥땡이라 씨. 사드 발사! <laughs> 내 사드가 맞지 않다니. 우다다다다다. 사드 발사! 우! 야, 근데 이거 거리 상향 진짜 좋아졌다. 예전엔 되게 애매했는데 그거 없어졌네. 빵. 안녕하세요. 에디 들고 넘어가지. 아이고. 아, 버스 맞을 수도 있으니까. 요즘 새벽이에요? 아, 그냥 원래 그거 월화에 킨 거니까 알바 갔다 와서 킨 거라 정규 방송은 아니었어. 그게 내가 그 평소에 하던 그냥 진짜 길티하고 싶어서 킨 거지. 뭘 도주 방송을 해 씨. 아니 그 썸네일이 나한테 안 보이는 사람들이 그 썸네일 개질인데 나 유튜브로 라이브 킨 거 나는 그 썸네일이 안 보이거든? 어떻게 보이길래 그래요 썸네일? 심장마비 올 뻔함 이지랄. 썸네일 제가 오래 본 유튜브 중 손가락에 꼽는 클릭 안 할 수 없는 썸네일이었습니다. 아니 씨발 어떤 거였길래 그래? 좀 보자. 나 안 보여. 내 입장에서 어떻게 보인 줄 알아? 썸네일이? 유튜브 프사만 보여요. 이거 봐, 난 프사만 보인다니까 애초에? 몇 초야? 몇 초예요? 이거야?
<laughs> 아, 요거예요? <laughs> 좀 존나 웃기긴 하네. 요거야? <laughs> 오, 진짜 특히 코 존나 크네. 아, 씨발 어딜 봐도 개웃긴데. 썸네일 올린다고요? 아, 썸네일 저거라고? 이거라고? <laughs> 아, 진짜 이거였어? 썸네일이 <laughs> 아니, 코 존나 크네. 이 새끼 입술이 왜 틀려있지? 왜 입술이 왼쪽으로 쏠려있지? 처음 봤어. 나 말할 때 입술이 왼쪽으로 쏠려서 말하는구나. 난 처음 봤어요. 아니, 코가 얼굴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분의 1 정도 하는 것 같은데? 7분의 1? 심하네. 사드 발사! 오, 쉣! 나 가까이서 찍은 것 중에 개빡 얼빡샷 하나 있는데? 아이씨! 나 저 바이켄의 혼신을 건 요참선과 ED의 이지 막기 너무 어려워. 오, 판단 개 좋은데? 나이스. 후, 자원 싸움에서 이겼다. 자원 싸움에서. 버스트 잘 활용했어. 와! 아이고! 반격 유지 길어져도 되는구나. 나이스.
안 죽네.
一度もらっ て
암전 부수기.
超えたね。
오케이.
無茶し。
아, 마지막에 backstep 했어야 되는데 와설트. 아, 못 눌렀다. 씨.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어.